이성민, 왼쪽, 이재명, 뉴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조재영 기자는 이성민, 유재명 주연 영화 비스트, 가제에 전혜진, 최다니엘이 합류했다. 제작사 스튜디오NU는 최근 캐스팅을 확정하고 다음 달 5일부터 본격적인 촬영에 들어간다고 31일 밝혔다. 비스트는 대한민국을 뒤흔든 살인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팽팽하게 대립하는 두 형사의 격돌을 그린 범죄 누아르. 충무로의 대세 배우로 떠오른 이성민과 유재명이 살인사건을 둘러싸고 대결을 펼치는 형사 정한수와 한민태의 역을 각각 맡아 연기 대결을 펼친다. 전혜진, 연합뉴스 자료사진, 전혜진은 형사 한수, 이성민에게 위험한 제안을 하는 정보원 춘배를 연기하며, 최다니엘은 한수를 친형처럼 믿고 따르는 후배 형사이자 수사 파트너인 종찬 역을 맡았다. 방황하는 칼날, 2014, 베스트셀러, 2012 각본과 연출을 맡은 이정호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이 작품은 다음 달 초 열리는 아메리칸 필름 마켓 AFM을 통해 제작 전부터 해외 세일즈에 돌입할 예정이어서 관심을 끈다. 뮤 측은 원작 영화를 만든 프랑스 대표 제작사 고몽이 직접 비스트의 유럽 및 미주 지역 해외 세일즈를 담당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개봉은 내년 예정이다. 최다니엘, 제이와이드 컴퍼니 제공, 푸스, ionjc@yna.co.kr 2018년 10월 31일 11시 22분.